예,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들풀북스 출판사에서 진행합니다. 오늘날의 우리의 가장 큰 문제는 물질에 관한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도대체 이 헌금을 드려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라는 거예요. 십일조를 우리가 계속할 의무가 있느냐 없느냐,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요. 저는 여기서 십일조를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십일조의 사용 용도, 저는 이걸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십일조의 목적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십일조의 기원 이런 것도 사실은 크게 다루지 않습니다. 자, 십일조에 관한 부분을 우리가 볼 때 이것이 뭐 아브라함부터 시작이냐 야곱으로부터 시작이냐 이런 것도 이야기하지 않고 출애굽기 21장 14절에서부터 19절 말씀을 가지고 나눕니다. 율법에서 첫 번째로 율법 처음 명하는 십일조에 관한 부분이거든요. 출애굽기 21장 14절에서부터 19절까지 말씀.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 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니라. 빈손으로 내게 오지 말라. 무교병 유월절과 유월절 다음 날로부터 7일 동안 지키는 날이 무교병이거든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가운데서 떡을 먹어야 되는데 유교, 발효된 떡을 가지고 나오면 썩잖아요. 그래서 발효되지 않은 아주 되고 딱딱한 말라 비틀어진 그 빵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것을 먹으면서 출애굽을 하던 과정들을 기억하기 위해서 그들로 하여금 자손들로 하여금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게 바로 무교절입니다. 16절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네가 수고하여 이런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라. 자, 맥추절은 곡물을, 그 다음에 수장절은 과일을, 그 다음에 그 창고에 들여서 겨울을 나기까지 보관하는 그 일이 무사히 마쳐졌을 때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무교절, 그 다음에 맥추절, 또 수장절 같은 경우는 그 이스라엘의 농사절기와 맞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는 그때 내게 나올 때에 빈손으로 오지 말라. 그래서 17절에 보면 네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네 절기 제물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지니라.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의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아라.
여기 빈손으로 오지 말라. 감사 예물? 근데 감사 예물에 대한 뚜렷한 어느 정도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기준이 10의 1조예요. 그래서 그걸 소제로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 난 새끼는 모두 다 하나님 거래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리래요. 양도 마찬가지. 이게 무슨 말인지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아주 아주 단순한 겁니다. 너희에게 있는 모든 것의 소유권 중에 내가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먹는 것이든 또 입는 것이든 간에 너의 필요로 해서 내가 수확되어진 모든 것에는 내가 함께 있었다라는 것. 그리고 그것에 대한, 그 일에 대한 너가 인정하는 증표, 그것이 십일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십일조를 드린다, 안 드린다, 드려야 된다, 말아야 된다, 이런 개념은 없어요. 만약에 저와 여러분들이 내가 벌어들이는 모든 수익에 있어서 그분이 개입하셨어, 그분이 도우셨어 라는 걸 인정한다면 어떻게 돼요? 드리는 거예요. 안 드린다. 그거는 내 삶에 그분이 내게서 내 모든 수입에 그분이 개입했다고 나는 인정하지 않아. 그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하나님 과부가 두 렙돈을 헌금함에 넣는 것을 보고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시죠. 가장 많이 내었다. 풍족한 중에 내었지만 자기 생활비의 전부를 넣었다. 그 전부라는 것은 누구를 인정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인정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추수의 계절, 수확의 계절이 절기가 오게 되면 자기가 그것을 정리하고 그것에서 하나님의 것을 분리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 십일조의 의미고 목적이었습니다. 그럼 결국은 십일조의 의미는 뭐가 돼요? 의미는 하나님의 개입의 여부를 내가 어떻게 이해하느냐라는 거죠. 출애굽기 22장 29절에서부터 30절 한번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2장 29절에서부터 30절. 너는 내가 추수한 것과 내가 짜낸 즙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며 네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네 소와 양도 그와 같이 하되 이레 동안 어미와 함께 있게 하다가 여드레 만에 내게 줄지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헌물에 대한 의미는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인정하는 표, 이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헌물을 하는 두 가지 의미가 되는 거예요. 사실 예루살렘 교회, 신약 시대에 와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방인들에게는 이와 같은 의무가 생략이 됐어요. 생략이 됐기 때문에 안 해도 된다? 근데 그 생략이 되었지만 믿음 안에서 우리는 누구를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그분은 창조주시요, 그분은 전지전능하신 분은 내 모든 삶을 역사 주관하시는 분이다. 내 모든 삶에 개입하시는 분이다. 그분은 창조주라고 하는 내 안에 고백을 어떻게 할까요? 믿습니다라고 할까요? 아니죠. 그게 바로 행위로 드러내는 것이, 그게 바로 십일조요, 헌물이에요. 그래서 비록 예루살렘 모교회가 이방인들을 향한 이 헌물의 규정, 헌물과 십일조에 대한 규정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십일조의 정신이 무엇인지를 알고 배운다면 우리도 당연히 그의 백성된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 하나님의 창조주 하나님의 개입을 내가 인정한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헌물을 드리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것은 합당한 일입니다. 무슨 말인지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우리가 십일조를 드리는 건 교회에 바치는 게 아니에요. 이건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분들은 저기 재직회 같은 데는 우리가 낸 헌금이 뭐 어떻게 쓴지 말 알랄랄라 이래요. 여러분, 그거는 하나님 거기 때문에 내 권리와 나의 어떠한 권한 속에서 떨어져 나갔어요. 나는 거기에 대한 아무런 주권적 행사를 할 수가 없어요. 하지 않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걸 입을 막고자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정직하게 알라는 얘기예요. 성도들은 여기에 대해서 정직하게 알아야 돼요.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 이것은 하나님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것으로 구분, 거룩하게 해서 드렸어요. 그렇다면 이것은 더 이상 나의 것이 아니에요.
때론 그런 얘기를 하죠. 교회 때 이제 좀, 지금은 이제 그 뭐 코로나 때문에 이제 그게 없어졌겠지만, 식사 시간에, 밥 먹고 가! 이래. 아니, 나 바빠서 가야 돼. 헌금도 되는데. 헌금을 내니까 그거를 찾아 먹어야 된다. 쉽게 뱉을 수 있는 말이 아니에요. 내가 냈기 때문에 내 몫을 교회로부터 찾아낸다? 아니에요. 그거는 내게서 떠난 거예요. 그건 쉽게 말하면 이 세상 거에서 보면 쉽게 말하면 그건 하나님 것으로 내가 구별한 거예요. 나는 어찌하든지 그게 교회든 선교비로든 어찌하든지 내 선에서 그거를 분리해내야 돼요. 누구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리고 나는 거기에 대해서 무관해져야 되는 거예요. 이게 십일조의 정신이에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저는 교회의 어떠한 영적인 힘들이 왜 이렇게 약해질까? 그것에 대해서 이처럼 아주 단순한 성경적 원리를 이해하지 못한 교회와 교회의 가르침과 성도들이 이렇게 무질서해졌기 때문에 그 틈에 들어온 그 사단의 역사가 이렇게 만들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무관해져야 돼요. 그것은 더 이상 내 것이 아니에요. 주님의 것이에요. 사실은 내게 있는 모든 것이 다. 그래서 호세아서를 보게 되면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가 우상에게 갖다 주는 그 모든 것들도 내가 네게 주었거늘 너희는 나를 기억하지 못한다. 말라기서를 보게 되면 왜 말라기서에 십일조를 드리면 축복받는다? 십일조를 드리면 축복해줘요? 아니에요. 그 의미가 있어요. 왜 그렇게까지 말씀하셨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기로부터 들어와서 예루살렘 성전을 짓고 자기 터밭을 가꾸기 시작하니까 70년 동안 없어졌다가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살기가 너무 바빠지다 보니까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하나님에 대한 의식을 잊어버리고 사는 거예요. 끊임없이 누구만 생각해요? 자기 자신만 생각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점점 잊어가요. 잊어가니까 하나님께서 야, 나를 잊으면 복을 받지 못하는 거야. 내가 복의 근원이기 때문에 그래. 나를 기억해다오. 너희가 십일조를 드리면 나를 기억하는 일이 너희 삶에는 참으로 복된 일이 된단다라는 걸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십일조를 말씀하신 거지, 십일조를 바치면 축복받는다? 그럼 이전에는 말라기 시대부터 받았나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십일조에 대한 개념이 잊어버린 거예요. 그거를 또 다른 의미로 그렇게 표현한 것이죠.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이제는 여러분 평생에 내가 헌금을 드릴까요 말까요? 내가 십일조를 할까요 말까요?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지 마십시오. 그거는 그분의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베드로에게 네가 나가서 세금을 걷는 자에게, 세금을 걷는 그 상황에서 네가 나가서 물고기를 걷어올리면 거기에 동전이 있을 거예요. 하나는 가이사에게 두고 하나는 하나님께 드려라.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 창조주이심을 여러분들이 인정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 드리는 헌물과 10의 1조는 마땅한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또 다른 고민을 하지 마십시오. 무슨 말인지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를 기억하고 섬길 때에 그들이 광야길을 걷는 동안에 옷이 헤어지지 않고 신발이 닳지 않았다라고 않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안식년과 또 희년을 지날 때 공백 기간 동안이 있지만 밭을 쉬게 해야 되는 그 공백 기간 동안에 이미 내가 얻을 모든 것들을 그 전해에 부어줄 터이니 걱정하지 말고 내 것을 지켜 행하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여러분 다시는 이제 그 십일조 헌물에 관해서 고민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역자님들 분명히 있어요. 그런 얘기를 엄청 많이 듣고 있어요. 건축 저기 할 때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고 하나님께 건축 헌금을 드리고 하나님께 뭐 솔로몬처럼, 마지막에 솔로몬이 축복 받았나요? 이 여자 저 여자에 끌려다니면서 우상에게 절하고 하다못해 하나님께서 두 번이나 나타나셔서 그에게 그리하지 말라라고 현현하시면서 직접 설명했는데도 그는 축복 받았나요? 자꾸 성경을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안 되고, 너무 안타까워서 그래요. 너무 안타까워서. 여기에 속이고 속는 관계가 유지가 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읽으십시오. 그 성경을 읽고 암기하려고 노력하시고 뜻이 모르면 성령께 기도하십시오. 어떻게 이 말씀을 이해해야 되는지.
제가 이렇게 다른 길로 나가면 안 되는데 이제 여러분들 평생에 그것은 다른 분들에게는 제가 욕하는 소리로 들릴 수도 있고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것은 여러분들에게 일단은 분리해서 내십시오. 그게 교회를 내든지 선교지에 내든지 아무튼 그것이 내게서는 분리가 되어지고 난 다음에 하나님 것을 하나님에게 드렸을 뿐이니다 라고 여러분 고백하십시오. 나는 그러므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라는 걸 드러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삶을, 내가 그렇게 의지하는 하나님께서 내 삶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여러분 지켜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것을 분명히 보게 하시고 우리에게 증거로 주실 줄 믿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십일조 헌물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나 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오히려 진짜 내게 있어서 낭비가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을 나는 인정합니다. 그 고백으로 드린다면 얼마든지 드리십시오. 10의 1조를 드리셔도 되고 10의 9조를 드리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바른 믿음으로 성장하기를 들풀북스에서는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말씀의 생각들 가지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